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저는 송프로입니다. 오늘은 제 차량의 번호판 등을 한번 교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이제 이쪽 앞에서 교체를 하는 게 아니라 이 트렁크를 열면 이 커버, 플라스틱 커버를 떼야 돼요. 일단 이거를 다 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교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툭 빼면, 자, 번호판 등이거든요. 여기랑 이거 보시면 여기 두 개가 있습니다. 손가락이 잘 안 들어가니까 이거는 이런 식으로 롱 노즈를 이용해서 잡고 살짝 돌리면 됩니다. 롱 노즈로 여기를 잡고 이렇게 살짝 돌려서 빼면은 이런 식으로 전구가 나오죠. 잡아 빼면 됩니다. 이 보시면 이제 수명을 다한 램프, 이가 새로 교체하는 전구가 되겠습니다. 낄 때도 역시나 그냥 여기 보시면은 이 램프를, 이 전구를 무는 이, 이 방향에 맞게 그냥 꽂아주시면 됩니다. 탁 끼면은 탁 소리가 나면서 장착이 잘 됩니다. 반대 방향도 살짝 돌려서 뺀다. 손으로 그냥 잡아서 뽑으면 돼요. 보이시는 이 모양대로 꽂을 때는 그럼 이런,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죠? 이렇게. 자, 이빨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켜져 있는 게 보이시죠? 미등으로 테스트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이거를 그냥 그대로 다시 꽂아주면 됩니다. 여기 홈이 있어요. 이 홈과 저 홈에 맞춰서 그냥 끼시면 됩니다. 자, 이러면 그냥 장착이 잘 된 겁니다. 돌리면 된다. 이렇게 장착을 했고, 트렁크에 봤을 때 불이 제대로 나오는지 아주 잘 나오네요. 드라이버만 있으면 바로 교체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쉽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완료. 끝.